식품공장으로 사용 가능한 연면적 332평 공장입니다. 상수도와 오수 직관이 갖춰져 있어 식품공장이 가능하다는 점이 오늘 매물의 포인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장톡톡 바른부동산 허실짱입니다. 오늘도 아주 특별한 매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식품공장으로 사용 가능한 연면적 332평 공장입니다. 상수도와 오수 직관이 갖춰져 있어 식품공장이 가능하다는 점이 오늘 매물의 포인트입니다. 그럼 바로 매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화성시 장안면 독정리입니다. 대지 961평이며 도로 42평 포함되어 있고요. 연면적 332평이며 1동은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며 연면적 167평으로 1층은 150평, 2층은 17평입니다. 2동은 제1종 근린생활시설이며 연면적 166평으로 1층 149평, 2층 17평입니다. 매매가는 26억으로 평당 금액 270만 원입니다. 층고도 무려 8m로 상당히 높아 활용도가 좋습니다. 각 동의 2층은 사무실로 사용하기 딱 알맞습니다. 넓은 마당이 있어 야적에도 좋고 추가적으로 가설건축물 설치 가능합니다. 네, 그럼 제가 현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여러분? 이렇게 비교적 대형 평수에 속하는 식품 공장은 좀 귀한 편인데요. 오늘 매물 좋은 분께서 매수하셔서 사용하시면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오늘 매물이 마음에 드시거나 화성 평택 지역 공장 매매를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많은 매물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은 매물, 좋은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